우리는 민수기 말씀을 또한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성하시는 그 이야기, 그 이야기가 바로 민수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가십니다. 아, 세상 나라로 상징되는 바벨론과 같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 힘과 폭력으로 또한 맨파워로 세워지는 하나님의 세상 나라 바벨론이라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사랑의 나라, 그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워 가시죠. 하나님은 독특하게도 사백삼십 년 동안 자기 백성을 애굽에서 노예 상태로 두셨다가 사백삼십 년이 되었을 때에 아브라함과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성취하시면서 그 백성들을 출애굽 시키셨죠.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되었던, 종되었던 그 근성을 광야 여정 동안 모두 다 빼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광야에서 자유자로 그렇게 훈련되어져 가는 여정을 걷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시내산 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들을 일 년 동안 머물게 하셨습니다. 민수기와 다 계산을 해보면 십삼 개월 십 일 정도 이 시내산 아래 머물게 하셨지. 그 일 년 이상의 시간을 빨리 광야를 지나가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일 년 이상의 시간을 시내산 아래에서 머물게 하시면서 출애굽기 상황에서는 언약을 맺으시고 법을 주시고 성막에 관한 규례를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민수기 배경으로 해서 유월절을 지키고, 유월절을 지켰다라는 말은 출애굽한 지 만 일 년이 되었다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스무 살 이상의 전쟁에 나갈 만한 사람들의 숫자를 세고, 그리고 이제 군대를 정비하면서 출발할 그럴 준비를 하게 됐다라는 것이 이제 민수기 십 장까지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십일 장 말씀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하며 그렇게 하나님 앞에 투정 부리고 있는, 하나님 앞에 원망을 올려드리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습니다. 이렇게 탐욕과 욕심, 그들 가운데 육신의 정욕을 이기지 못하고 그들의 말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조롱하듯이 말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이 십일 장 후반절에서 어떻게 해결하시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며 애굽의 때가 좋았다, 애굽의 때가 좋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그리고 한없이 자책하고 있고 절망하고 있는 모세의 모습도 우리가 보았죠. 그 모세의 모습들을 속에서 그 가운데 하나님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가시는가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십육 절 말씀에서부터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해결은 무엇이었습니까? 불사름이었는데 그 불사름을 넘어서 하나님은 십육 절부터 어떻게 하는가 하면, 먼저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야 될 동역자들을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십육 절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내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칠십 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모세는 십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거든요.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그러니까 모세 입장에서는 책임이 너무나 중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하는데 통치하는 그 사람이 누구 하나밖에 없습니까? 자기 보기에 모세 하나밖에 없는, 자기 자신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도 잘 모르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도 잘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아, 나 너무 힘듭니다, 주님. 모세가 끊임없이 내가, 나는, 나는 이렇게 말하면서 나는 너무나 너무나 힘듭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그 모세를 향하여서 하나님은 칠십 명의 그 지도자를 세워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십칠 절에 보니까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함께 말하고 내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칠십 명의 장로를 세워서 모세에게 지어졌던 그 백성들을 향한 짐을 서로 나누어 지도록 하신다는 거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뭐 하신다는 거예요? 그죠? 모세에게 주었던 그 영을 그 칠십 명의 장로들에게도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십사 절 이후에 보면 그렇게 실제로 칠십 명의 장로들을 모아 나아가게 되고, 이십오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구름 가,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셔서 그 칠십 명의 장로들에게도 성령 영이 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럴 때 그들이 예언했고 예언을, 예언을 멈췄다 이런 말씀이 나오죠. 이십육 절 이후에는 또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기명된 자 중에 회막으로 나가지 않았던 엘닷과 메닷에게도 영이 임했고 그들은 예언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소식을 누가 듣습니까? 여호수아가 듣습니다. 모세와 함께 그 성막에서 회막에서 끊임없이 시종을 들던 이 여호수아 역시 그 소식을 듣고 모세에게 말하기를 뭐라고 말합니까? 모세여 말리소서. 그죠? 엘닷과 메닷이, 아마 이 엘닷과 메닷이 회다, 회막에 나가지 않았다는 것을 봐서는 모세의 요청에도 잘 응답하지 않았던, 응답하지 않았던.
어떻게 보면 모세의 대척 지점에 서 있었던 엘닷과 메닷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는 이 인물들이 주의 영이 임하고 예언하는 것을 여호수아는 못마땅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들 상황에서 모세가 어떻게 말합니까? 이십구 절 보십시오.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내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지금 하나님의 영을 왜 그 칠십 명의 장로에게 임하게 하십니까? 왜 메닷과 엘닷에게 임하게 하십니까? 여러분, 이, 이 예언은, 이 말씀, 이 모세의 이, 이 심정은 언제 다 이루어집니까? 여러분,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면 그 모든 성도, 하나님을 믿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이 임해요. 여러분, 성령이 임하면 뭐 합니까? 뭐 성령을, 성령이 임해서 뭐 방언하고 하늘 문이 열리고 막 신비한 세계를 경험하고 신령한 것, 신비한 것, 그것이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인가요? 성령을 주시는 이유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이 임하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세워가는, 여러분, 모세와 한 마음이 되는 그 사람들을 세워가는 것이죠. 여러분, 모세가 그렇게 버거웠던 그 심정을 이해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갈 때도 분명히 하나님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목회하고 동역할 사람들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 뭐 하십니까? 성령이 임하게 하십니다. 그 속에 여러분 때로는 시기하기도 하고, 여러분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도 막 시기하는 일이 일어나잖아요. 이것처럼 교회 안에도 그런 것 같아요. 막 시기하는 일도 일어나고 이렇게 안타까운 일들도 일어나지만, 그러나 궁극적인 결론은 무엇입니까? 모세와 함께 동역하는 칠십 명의 장로들, 모세는 무엇을 원했습니까? 칠십 명의 장로들만 영이 임할 것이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도 영이 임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목적을 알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을 그들에게 붓기를 원하셨습니다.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욕심을 부리고 탐욕을 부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해결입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를 멸시했을 때 그들의 비참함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들 기력이 쇠하였느냐? 여러분, 앞에 말씀에 보면 참 재밌는 말씀이 있는데요. 여러분, 이 그 만나가 내리잖아요. 만나가 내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삶아 먹고 쪄 먹고 튀겨 먹고 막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인간은요, 뭔가 재료가 있으면 참 가장 가장 각색도 해 먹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만나에서 고기 맛이 날 때까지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고기 맛이 안 나는 거죠. 고기 맛이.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내가 다 먹이겠다 그러니까 이 모세의 말도 그죠, 재밌어요. 하나님, 이 백성들, 이 탐욕 덩어리 이 백성들한테 뭐 소고기를 잡아본들 삼겹살을 구워준들 그게 양이 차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은 모이면요, 내 혼자 삼겹살 먹으면 삼백 그램이면 충분한데 사람이 모이면 더 먹어요. 그럼 많이 모이면 더 먹어요. 그러니까 한계, 한정 없이 먹어요. 먹을 때 혹시라도 그래서 먹는 것 같아요. 내보다 저 사람이 많이 먹을까 싶어서 더 먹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다에 모든 생선 다 줘보이소 하나님 모자랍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정확하게 안 거죠. 그럴 때 이십이 절 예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라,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람을 불게 하시고 그들에게 메추라기를 먹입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삼십삼 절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뭐라고요? 기브롯 핫다와. 그러니까 탐욕의 덩어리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 백성들이 뭐라고 말했는가 하면, 그 백성들의 핵심은 무엇인가 하면 이십 절 말씀으로 돌아가 보면 이십 절 후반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이게 핵심이죠. 하나님이 왜 구원하셨는지, 왜 광야로 이끌어내서 왜 구원하여 내셨는지, 왜 너희를 자유민 가운데 하나님 백성으로 세웠는지, 구원의 영광을 왜 허락하셨는지에 대한 것은 다 없어지고 내가 오늘날 못 먹은 것, 그것에 매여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진노하고 계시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신약에 와서도 모세는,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구원을 등한히, 히브리서 저자는 구원을 등한히 여겨요. 구원을 가볍게 여겨요. 구원 그거 뭐 별것 있냐? 그냥 예수 믿으면 천국 가는 거고, 이 땅에서 내가 못 먹는 그 고기, 내가 못 먹었던 그것, 그것 때문에 원한이 되어 살아가는 신약의 백성들, 성도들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의 삶은요 언제나 결핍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육신으로 보면 언제나 결핍이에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늘 모자란 것 투성입니다. 그것 때문에 여호와의 구원하심, 애굽에서 구원하신 그것을 등한히 여겼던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삼십사 절 먼저 다시 한번 더 보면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뭐 했다고요? 장사함이었더라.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은 무엇인 줄 아십니까? 기브롯 핫다와에 내 옛사람의 욕심 덩어리를 장사시키는 겁니다. 거기다 묻어버리는 겁니다. 더 이상 그 욕심 덩어리로 살지 않는 것이, 탐욕 덩어리로 살지 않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여러분, 여러분의 삶 신앙의 여정 가운데 기브롯 핫다와가 있습니까? 그 무덤, 그 무더기만 보면 아, 내가 그 욕심 속에 살았지 라고 생각하는 그 덩어리, 덩어리들이, 덩어리들이 있는지 잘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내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그리고 옛사람이 십자가에 죽은 것이 확실한지 여러분 확인하며 여호와의 구원하심의 그 영광을 바라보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전진하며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러합니다. 주님, 무엇으로도 내 육신의 배, 내 탐욕과 정욕을 채울 수 없는 악한 존재인 것을 내 자신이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 기브롯 핫다와가 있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곳에 예수와 함께 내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혀 장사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나는 더 이상 결핍을 위하여 살아가지 아니하고 그 결핍을 메꾸기 위해서 살아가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며 주의 성령을 받아 살아가는 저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모두 다 주의 영을 받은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얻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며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되도록 힘써 살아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